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있어요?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야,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까마귀 가동. 전장 상황 검색 중. 즉시 실행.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무슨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스캐너 탐색 결과 적 저그를 발견했다.
에이,
용병을 구한다고
네, 후방 지원.
말. 날 재밌게 해줘. 그러고 말고.
계속하세요. 그렇게 하죠.
음? 뭐든지 할게. 말도 참 기꺼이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마음대로. 뭔 일 있어요? 네.
항상 이렇게
계속하세요.
내 칼날이 다시 한번 준비되었다.
기꺼이 도와줘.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용병을 구한다는 기꺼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음, 항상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저 정도면 눈 감고도 날릴 수 있겠어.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어. 하지만 우리에겐
그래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지기가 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날, 말, 그래.
업그레이드 완. 베스핀 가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공허의 파편들이 새로 소환되는 게 감지됩니다. 저것들을 모조리 부숴버려야 합니다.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간헐천을 건설해야 합니다.
말. 음, 그거 괜찮겠네.
건설로봇
업그레이드 완료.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예.
기꺼이. <laughs> 세상에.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다시 내 전사들과 함께할 준비가 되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즉각 실행. 확인.
날 재밌게 해.
함대 경로 설정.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검을 들어라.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
우리는 이 검으로 앞길을 열어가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이렇게 설득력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우리가 운명의 흐름을 바꿀 길이야.
공허의 파편 다수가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파편들을 무차별 파괴하십시오.
기꺼이 도와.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거 괜찮겠네. 항상 이렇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을 수행합니다. 임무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그게 내 전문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그런데도 적들은 깨달음을 얻지 못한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확인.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그거 도와주지. 그래서 재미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너의 파괴력은 가끔 나도 혀를 내두를 정도야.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시스템 가동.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자.
항상 이렇게 설득.
계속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도 참 예쁘게 뜨거워 괜찮겠네.
자치령 함대 즉시 출격 가능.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그리해야지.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재밌게 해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밀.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참 아름답지 않아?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정신만 명료하다면 승리는 쉽지.
우분 사령관님이 참전하리라곤 아몬도 생각 못했을 겁니다. 아몬 녀석, 오늘 제대로 혼술이 났겠죠.